자, 모두들 별일 없으시죠? 이번 시간에는요, 어, 오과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휘력 가꾸기 교과서 사십일 쪽 어휘력 가꾸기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붓으로 보는 한자 말씀언이 나왔습니다. 말씀언. 네, 두 사람이 입으로 하는 것, 그래서 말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그런 한자가 되겠습니다. 붓으로 보는 한자 말씀언입니다. 말씀언은 주로 말과 관련이 있는 글자의 붓으로 쓰인다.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네 개의 한자가 나옵니다. 읽다, 독, 그 다음에 익히다, 강, 그 다음에 변할 변, 읽다, 독, 익히다, 강, 변하다, 변, 그 다음에 베풀다, 설. 이렇게 네 개의, 네, 네 개의, 네 개의 다, 어, 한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네 개의 한자를 이용해서 몇 개의 단어가 나와요? 여덟 개의 어휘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볼까요? 네. 독, 아, 독음, 독파, 어, 독파란 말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강당, 강당 옆에 네 글자짜리 뭐예요? 권학, 강문. 어우, 어렵네요. 그 다음에 변할 변자는 뭐예요? 변종. 그 다음에 봉변. 아, 봉변이란 말이 나오네요. 봉변. 봉변을 당하다 그런 말 있죠. 예. 그 다음에 베풀다 설자 보시면 건설 또는 설비 이런 단어들이 나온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충 설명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지워야겠네요. 네. 네, 보충 설명 보시겠습니다. 음, 자, 독음, 글을 읽는 소리, 한자의 음, 이렇게 두 가지 뜻으로 쓰이는데요. 보통 이제 우리 한문에서는 독음이라고 하면 한자의 음이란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시험 문제에도 더, 다음 어휘에 독음을 쓰시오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독파. 많은 양 분량의 책이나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버리는 걸 뭐라고 한다? 독파라고 합니다. 독파. 네, 어, 독파는요, 어, 굉장히 힘든 거죠. 예. 한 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어버리는 거예요. 어, 독파, 집중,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강당. 그 강연이나 강의, 의식 등을 할 때 쓰이는, 쓰는 건물이나 큰 방을 강당이라고 합니다. 강당. 그 다음 네 번째, 권학강문, 사자성어가 되겠습니다. 학문을 권장하여 공부에 힘쓰게 하는 걸 권학강문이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교사가 학생들에게 해야 하는 그런 의무 중에 하나죠. 건학강문. 그죠? 그 다음 네, 다, 어, 다섯 번째네요. 변종. 같은 종류의 생물 가운데 변이가 생겨서 성질과 형태가 달라진 종류를 뭐라고 한다? 변종이라고 합니다. 변종. 네, 변종. 그 다음에 봉변. 뜻밖의 변이나 망신스러운 일을 당하는 걸 봉변이라고 합니다. 또는 그 변을 봉변이라고 합니다. 봉변. 보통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할 때 봉변을 당하다 이런 뜻으로 이제 많이 이렇게 이런 예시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설. 건물이나 설비, 시설 등을 새로 만들어 세우는 걸 건설이라고 합니다. 건설. 네. 건설은요, 되게 큰 범위고요. 건축 플러스 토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건축과 토목이 합쳐져서 이제 건설이라는 의미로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설비. 필요한 것을 베풀어서 갖춤 또는 그런 시설을 설비라고 합니다. 네. 보통 설비는 이제, 어, 건물을 지을 때, 어, 건물을 지을 때 들어가는 그런, 어, 이제, 어, 부속물들 있죠. 예, 그런 거를 이제 보통 우리가 좁은 의미로 설비라고 한, 합니다. 설비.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여러 가지 음과 뜻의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한자는 하나의 글자가 여러 가지 음과 뜻을 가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예시로 드러난 게 바로 음악, 악, 즐겁다, 락, 좋아할 요의 뜻을, 뜻과 음을 가진, 어, 이 글자가 되겠습니다. 음악, 악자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군악, 악곡, 두 번째 즐겁다, 락자 쓸 땐 쾌락, 낙원. 낙원이 아니라 뭐가 된다? 낙원. 무슨 법칙? 두음 법칙이라고 하죠. 두음 법칙. 자, 좋아할 요자로 쓰일 때는 요산, 요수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인자, 요수, 인자, 요산, 지자, 요수, 아니, 지자, 요수, 인자, 요산이라는 그런 논어의 구절에서 나온, 네, 성어가 되겠습니다. 보충 설명 보실까요? 네. 군악, 군대에서 쓰는 음악이고요. 군대 의식이나 군대 사기를 높이는 데 쓰입니다. 그죠? 악곡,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악의 곡조, 곧 성악곡, 기악곡, 관현악곡 등을 통틀어서 이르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곡조를 나타내는 부호를 또 악곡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 우리는 첫 번째 뜻으로 많이 쓰죠. 세 번째 쾌락, 유쾌하고 즐거움 또는 그런 느낌을 쾌락이라고 합니다. 낙원, 아무런 괴로움이나 고통이 없이 안락하게 살 수 있는 즐거운 곳을 낙원이라고 합니다. 지상낙원, 유토피아. 어, 서양 쪽에서는 유토피아라고 하고 우리 동양권에서는 이제 무릉도원이라는 말을 많이 쓰죠. 네, 무릉도원. 그 다음 마지막 단어 요산요수, 산수와 자연을 즐기고 좋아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자한 사람은 산을 좋아하고요.
지혜로운 사, 사람은 물을 좋아한다. 이런 뜻입니다. 네, 이것도 제가 대면 수업할 때 어, 보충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 다음 세 번째, 내가 배우는 과목 알기 보시겠습니다. 이 낱말 뭐예요? 맨 앞에 수업입니다. 수업. 수업할 때 숫자는요, 줄 숫자입니다. 줄수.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네. 수업 시간에 배우는 다양한 과목의 이름은 대부분 한자 어휘입니다. 아래의 시간표를 통해 우리가 배우는 과목의 이름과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자 그랬습니다. 시간표가 나오네요. 월, 화, 수, 목, 금. 시간 일 교시, 이 교시. 어, 어, 육 교시까지, 제, 육, 칠 교시까지 제시하고 싶었지만, 그거는 티엠아이죠? 네, 티엠아이라서 이 교시까지만 예를 들었습니다. 월요일날 일 교시는 도덕, 이 교시는 수학, 화요일날 일 교시는 국어, 이 교시는 제일 중요한 과목, 제일 어, 재미있는 과목 한문. 그 다음에 수요일 일 교시는 과학, 수요일 이 교시는 영어, 목요일 일 교시는 한문, 목요일 이 교시는 음악, 금요일 일 교시는 체육, 금요일 이 교시는 과학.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시가 달려 있습니다. 보충 설명 보실게요. 어휴, 꽤 많네요. 자, 수업. 기술이나 학업의 가르침을 받음 또는 그런 일을 수업이라고 한다. 도덕, 뭐 다들 알죠? 사회 구성원들이 양심, 사회적 여론, 관습 등에 비추어 스스로 마땅히 지켜야 할 행동 준칙이나 규범의 총체. 말이 되게 어렵죠. 그냥 어, 행동 준칙이나 규범의 총체를 얘기합니다. 국어. 우리나라의 언어입니다. 한국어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르는 말입니다. 국어. 여러분, 중국의 사람들이 국어라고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중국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국어라는 낱말은 각 나라마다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과학. 보편적인 진리나 법칙의 발견을 목적으로 한 체계적인 지식을 과학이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과학적이다, 비과학적이다 이런 말 많이 하죠. 네. 눈으로 실제로 볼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과학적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 다음에 한문, 한자만으로 쓰인 문장이나 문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특수하게 교과목의 이름으로도 쓰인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체육, 육체의 건전한 발육을 꾀하는 교육이다. 수학, 수량 및 공간의 성질에 관하여 연구하는 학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수량만 따지는 게 아니고요. 수량에다가 공간까지 따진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영어, 미국, 영국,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등을 비롯하여 세계 여러 나라에서 사용하는 국제어입니다. 제일 국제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뭐 어떤 사람들의 주장을 보니까 이제 우리는 국어, 우리 한국어가 이제 좀 있으면 세계 공용어가 된다고 하는데요. 예, 그런 날이 오기를 좀 바라, 바라고 싶습니다. 영어. 그 다음에 음악.
박자, 가락, 음성 등을 갖가지 형식으로 조화하고 결합하여 목소리나 악기를 통하여 사상 또는 감정을 나타내는 예술을 우리가 음악이라고 합니다. 네, 음악. 저는 개인적으로 음악을 제일 좋아했거든요. 네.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음악. 지금 한문이 제일 좋다고 해야겠죠? 한문 선생님이니까. 네, 네 번째. 위 시간표에 제시된 과목의 의미를 사전에서 찾아 빈칸을 채워보자 그랬습니다. 지금 방금 보충으로 다 했던 내용이 여기에 정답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넘어갈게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과 그 이유를 말해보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한문이다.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합니다. 하루에 열두 번씩 손을 씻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는 옷소매로 가리고 해야 하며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않습니다. 열이 나거나 호흡기 증상이 있을 때는 반드시 선생님에게 알려야 합니다. 건강한 학교 생활을 위해 코로나십구 예방수칙을 잘 지킵니다.
네, 수업하다 보니까 또 종이 울렸네요. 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한문이다. 한문 수업 시간에는 다양한 어휘를 배울 수 있고 내 삶을 돌아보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음, 제가 한문 선생님이지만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한문 자체가 어렵죠. 그죠? 외울 것도 많고 이해하는 부분도 많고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죠? 최대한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다양한 어휘를 배울 수가 있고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내 삶을 돌아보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한문은요, 어, 어, 이제 글자와 문장을 배운다기보다는 그 속에 담겨있는 의미를 배우는 게 더 중요, 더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더불어, 더불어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수업 시간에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윤리나 도덕적인 내용 있죠. 그리고 교훈이 될 만한 내용들을 많이 좀, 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배우고서 실천에, 음, 어, 실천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네. 오늘은 그래도 또 한번, 아, 계속 해결시와 터트리기까지 보셔야 되겠죠? 네. 계속 보겠습니다. 지금 교과서 몇 쪽? 이게 사십, 음, 사십이 쪽이네요. 예, 오늘은 사십이 쪽까지 할 거예요. 자, 일 번 보기의 한자를 이용하여 그림의 상황에 알맞은 단어를 만들어 보자 그랬습니다. 정답 바로 볼게요. 첫 번째, 졸업이죠. 졸업. 네, 아주 환한 표정으로, 어, 환한 표정으로 졸업장을 들고 사진을 찍는 모습인가요? 네. 두 번째, 책을 읽고 있습니다. 독서가 되겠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네, 다음 문장을 읽고 밑줄친 단어의 음과 우리말 풀이를 써보자 그랬습니다. 첫 번째, 윤지와 소희는 땡땡하게 마주보며 이야기한다. 두 번째, 이번 체육대회 이 인 삼각에서 민호와 규호는 서로 협력하여 일 등으로 결승점에 들어왔다. 뭐 다들 아시겠죠? 윤지와 소희는 다정하게, 그 다음에 민호와 규호는 서로 협력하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정, 정이 많음, 협력, 힘을 합하여 서로 도움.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답을 작성할 수 있겠죠. 세 번째 보시겠습니다. 다음 대화의 빈칸에 알맞은 어휘를 보기에서 찾아 써보자 그랬습니다. 보기 볼까요? 첫 번째는 도덕, 두 번째는 영어, 세 번째는 뭐예요? 수학, 마지막에는 음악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나는 나중에 커서 유명한 가수가 될 거야. 그래서 네가 무슨 수업을 가장 좋아하는 거야? 뭐예요? 음악이 되겠죠. 두 번째, 어제 길에서 외국인이 땡땡으로 말을 걸었는데 한마디도 할 수 없었어. 어, 안타깝네요. 네. 나도 그래. 우리 이제 땡땡 수업 시간에 열심히 공부하자. 어, 제가 어렸을 때 영어 수업은요, 이제 말하는 거에 위주가 아니라 읽고 쓰는 위주였어요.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 말이 잘 안 나오는 그런 수업이었습니다. 근데 요즘 영어 수업은 많이 달라졌죠? 어, 학교마다 어, 대부분 원어민 선생님도 계시고 영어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말문을 트이게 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하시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예. 정답 보시면 첫 번째는 음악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영어가 되겠죠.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큰 이 단원, 이, 이 대단원의 마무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에다가요, 어, 뒤에 부록 더하기가 있습니다. 예, 요거까지 진행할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내겠습니다.